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시면 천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두 부류로 양과 같은 사람 그리고 염소와 같은 사람, 하나님 앞에 복받은 그런 사람, 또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저주받을 그 사람으로 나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양과 같은 사람, 하나님 앞에 영생의 복을 받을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작은 자 한 사람을 예수님 대하듯이 대했던 사람들이죠. 누구나 관심 갖지 않는 이 작은 자, 누구나 그리고 관심을 받지 않고 누구도 그렇게 도와주지 못했던 이 작은 자 한 사람에게 그 사람을 마치 주님처럼 여기고 주님 대하듯이 그들이 목마랐을 때 마시게 하고 힘들었을 때 도움을 주었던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을 주님께서는 잊지 않고 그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작은 자에게 베풀었던 너희의 그 정성 곧 나에게 베푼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그러니 영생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셨습니다. 반면에 작은 자 한 사람, 누구도 주목받지 못하는 그 사람들 무시하고 돌보지 않는 왼편에 있는 염소 같은 그러한 사람들은 주님을 책망하십니다. 너희들은 작은 자 한 사람을 돌보지 않았는데 그것은 그 사람을 돌보지 않은 게 아니라 곧 나를 돌보지 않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세가 될수록 그리고 세상이 힘들수록 저와 여러분의 그런 관심이 우리 교회에서 또 우리 지역에서 우리 사회에서 소외받는 그런 작은 사람들에게 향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요? 바로 그 사람이 곧 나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자를 섬기는 그것이 곧 주님을 섬기는 것과 같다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멀리서 찾을 필요 없이 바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같은 구역에 있는, 같은 남성교회 여전도회에 있는, 그리고 같은 우리 지역에 있는 그런 분들을 먼저 살피시는 게 중요합니다. 힘이 닿을 때, 그리고 내가 여력이 있을 때 살필 거 잘 보살피고 살펴주실 때 주님께서는 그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혹시 나의 조그만 정성이라도, 나의 조그만 도움이라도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 여러분 무심코 지나치지 마시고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주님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이고 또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중에 주님으로부터 영생으로 창세로부터 영원한 복을 받을 사람이라고 칭찬 듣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는, 작은 일을 통해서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하여 그런 주님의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작은 정성과 작은 도움이 필요한 분들, 하나님 그냥 외면거나 무심코 지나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한번 나의 작은 손 내밀어 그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곧 주님께 한 것이다. 작은 자 하나 섬기는 것이 나를 섬기는 것과 같다 말씀해 주신 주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리라 믿습니다. 주님, 주님 대하듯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처럼 잘 감당하셔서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영생의 복을 받으라, 그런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